아멘. 마음을 자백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달라고.
아멘.
이게 회개인 거예요. 마음을 찢는 거예요. 입술로만 회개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는 뭐냐? 마음을 찢는 거예요.
아멘.
다 같이 마음을 찢는 것.
마음을 찢는 것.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그랬지.
아멘.
그 마음을 찢는다는 게 뭐예요? 진정한 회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진정한 회개를 할 때 그것이 영적 통로가 돼서 무슨 통로가 된다? 영적 통로가 되면 누가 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님이 내주하시잖아. 진심으로 회개해서 죄사함을 받으면은 아멘. 성령이 내 안에 오셔요. 내 안에 오셔. 아멘. 그렇게 되면요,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은 아멘. 여러분들의 심령이 물된 동산같이, 물된 동산같이 윤택해지는 거예요. 아멘. 정말 여러분들의 심령이 물된 동산같이 윤택하고 아멘.
아멘. 아멘.
회개할 때 뭐냐? 회개할 때 그 회개의 눈물이 내 영혼의 영적 단비가 됐어.
아멘.
회개의 눈물이 영적 단비가 됐어.
아멘.
아멘. 내 마음을 윤택하게 만들어.
아멘.
내 삶을 물된 동산같이 윤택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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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마라. 오만 어디에 앉지 마라? 오만이 뭐요? 오만이 뭐지? 자만하는 거지? 오만이 자만이고 교만이지?
아멘.
말은 다르지만 같은 말이요.
아멘.
오만이 과신하는 거, 자신하는 거, 하나님 없이도 내가 잘 살 수 있다라고 자신하는 거.
아멘.
아멘. 그 신앙이 떨어지면 그만해져. 아멘. 그래서 잠언서 16장 18절 말씀에 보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잠언서 16장 18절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자, 다 같이 시작. 교만한 자는 패망의 선봉이요. 망하는 사람 가장 맨 앞에 서는 사람이 누구요? 교만한 자가 망하는 사람, 죽는 사람 맨 앞자리에 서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에요.
아멘.
그 다음에 넘어짐의 앞잡이야.
누가? 교만이. 교만이. 교만이 여러분들을 넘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참 옛날에 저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시골에서 병설에서 다녔으니까 여름 되면은 이제 방학, 여름 방학 끝나면요 베랭이 풀이 있어. 얼마나 질겨. 그 베랭이 풀을 말이요 길가에가 수북하게 잘 자란 사람이 안 다녀서 그러면 이쪽 저쪽으로 붙들어 매요. 그러면 여학생들이 하얀 깨끗하게 교복을 위에 하얀 걸 입고 밑에는 이제 검정 스카트를 입고 그래서 이제 학교를 가다가 거기에 넘어져가지고 이제 넘어지잖아. 그럼 풀물에 그렇게 옷에 물어. 그럼 왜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았는지 몰라. 참 그게 아주 몹쓸 성격이지. 어쨌든 그렇게 넘어지게 한대야. 뭐가? 교만이.
거만이.
교만, 거만이. 아멘.
아멘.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성경에서 교만한 사람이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요? 사울이지. 사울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초대 왕이지.
아멘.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사울이지. 두 번째 왕이 다윗이지. 세 번째 왕이 누구요? 솔로몬이지. 근데 솔로몬, 이 사울 왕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높여주신 비결이 있어요. 어떻게 해서? 겸손해서.
아멘.
하나님 앞에 자신을 겸손하게 낮췄어요. 사람 앞에 겸손했어요. 아멘.
아멘.
겸손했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했어요. 사울이 겸손했어요. 할 수 있는데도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고백한 것 같아. 아멘. 진짜 하나님 앞에 겸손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셔서 겸손한 자를 하나님 높여주셔요.
아멘.
겸손한 자를 높여주셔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높여주셔가지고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높여주셨는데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높여주셨어요.
아멘.
겸손해서. 아멘.
아멘.
그래서 등 따스고 배부르다 보니까 문제는 등 따스고 배부르다 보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렇게 된 걸 까맣게 잊고 뭐요? 감사를 잊은 거지.
아멘.
아멘. 그러다 보니까 착각한 거지. 자기가 잘나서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된 줄 알고 교만해진 거지. 아멘. 화장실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과 다르다라고 바로 사울 왕이 자신이 능력이 있고 힘이 있어서 지혜가 있고 그래서 그렇게 등 따스고 배불러서 이렇게 태평성대를 이루게 된 것이 자신이 힘이 있어서 그렇게 된 줄로 착각한 거지.
아멘. 그래서 전쟁에 나가가지고 이기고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그때까지는 하나님 도와주신 거 아니요? 아멘. 그래서 길갈에서 돌아오는 길에 길갈에 뭐를 세웠어? 자, 우리 그게 몇 절이냐? 사무엘상 15장 12절이지. 사무엘상 15장 12절에 뭐를 세웠느냐? 기념비를 세웠대야. 자, 시작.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는지라. 기념비라고 하는 것은 공적비지. 아멘. 우리 신성욱 집사님이 백석동에서 아주 공적 있는 일을 해가지고 백석동 마을 사람들이 공적비를 세우는 거예요. 몇 년도 몇 월 달에 백석동 발전을 위해서 공헌한 공적을 오래오래 기리기 위해서 이 비를 세운다. 아멘. 공적비를 세우잖아. 그런데 남이 세워준 게 공적비인데 사울은 남이 세워준 게 아니라 제 손으로 제가 세웠대야. 이게 뭐요? 한마디로 자기 자랑이지. 자기의 공적을 자사손전 천대 만대 이렇게까지 길이 남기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기념비를 세웠다는 거예요. 이게 교만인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높여주셔야지. 스스로 높여진다 그래서 높여집니까? 결국 그래서 교만해져가지고 하나님이 그를 버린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우리 2020년 한 해 우리 천안순복음중앙교회는 진짜 온유와 겸손함으로 말씀과 성령의 100% 통치를 받으면 겸손해지는 거예요. 온유와 겸손함으로 십자가 밑에 낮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만민 중에 존귀한 자로, 만민 중에 존귀한 자로 요셉과 같이 만민 중에 존귀한 자로 여러분들을 높여주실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의롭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자, 오늘 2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절.
오직 여호와의 법을
이게 둘째요. 둘째. 첫째는 하나님과의 의로운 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악인의 길을 놓지 말고 죄인의 길에 서지 말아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고, 예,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아멘.
자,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느냐? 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느냐? 제가 이 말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알고 있지? 하나님의 말씀은 뭐요? 영혼의 양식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뭐요? 영생의 씨지. 영혼의 양식이지. 영생의 씨. 영생의 씨지. 아멘. 아, 요한복음 6장 63절. 영생의 씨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 내 말이 아니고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다니까. 이게 그냥 이해가 안 돼도 믿어.
아멘.
믿는 게 믿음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 영생의 씨야. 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 이 영이라는 말은 성령이라는 말이요. 진리의 성령이라는 말이요. 영이 뭐다? 진리의 성령. 진리의 성령. 성령님이 진리의 성령이요. 아멘. 그 다음에 너에게 이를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너에게 지금 여태까지 한 말은 그 얘기요. 뭐요? 영이요 생명이라. 생명. 생명이라는 말이 원어로 보니까 영생이라네.
아멘.
생명이 영생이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한마디로 두 가지를 합하면 영생의 씨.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
영생의 씨.
영생의 씨. 아멘. 자, 송충이는 뭘 먹고 살지? 누에는? 물고기는? 물고기는 어디서 살았어? 물 먹어야 되지 뭐. <laughs> 유주가 잘했어. 누에는 뽕잎을 먹어야 살아요. 저는 누에를 키워봐서 알아. 시골에서 어렸을 때. 그리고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 그렇듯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은 뭐를 먹어야 영원히 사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만 영원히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영생의 씨요. 내 영혼의 생명, 생명의 떡이요. 떡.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생명의 떡이요. 떡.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생수의 근원이래요. 영혼의 생수라는 거예요. 자, 우리 그 시편 119편 133절을 좀 한번. 119편. 시편 119편.
아니, 119편 133절, 33절, 133절이요. 150절까지 있는데 133절. 자, 시작.
나의 삶은 주의 말씀에 깊게 세우고 어떤 재앙도 나를 구원하지 못하게 하소서.
자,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면, 자, 무성한, 그러니까 무성한 나무는요, 무성한 나무는 땅에 뿌리를 깊이 내리지.
아멘. 아멘.
아니요. 무성한 나무는 땅에 뿌리를 깊이 내리지.
아멘.
그러면 그 뿌리가 수분을 빨아먹고 영양분을 빨아먹어서 무성한 나무가 되잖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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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려봐.
아멘.
뭐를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려봐.
아멘.
그러면 그 믿음을 통해 가지고 뭐를 빨아먹어? 영양분, 성령, 말씀의 능력이지.
아멘.
말씀의 은혜, 성령의 은혜와 능력이지.
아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지.
아멘.
영혼의 생수인 성령의 은혜를 공급받지.
아멘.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의 생수다.
아멘.
내 영혼의 생명의 떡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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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중요해요. 아멘.
아멘.
한마디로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내 영혼의 양식이요, 내 영혼의 생명수요.
아멘.
이것이 뭐냐? 진리와 진리의 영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말씀과 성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자, 말씀과 진리의 영과 같아요, 달라? 말씀과 진리의 성령이 같아요, 달라? 만약에 그래서 이렇게 아주 힘이 많아도록 얘기했는데도 또 다르대요. 같은 거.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지.
아멘.
그 진리의 말씀의 영이 뭐요? 성령님이지. 내 말이 영이요 생명, 영생이라고 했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이요.
아멘.
여러분, 제가 하는 말도 영이요.
아멘.
귀신의 말도 영이요.
아멘.
말은 영이 돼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
아멘.
그래서 우리 오늘 참 귀한 장로님이 함께 하셨는데 장로님이 얼마나 신앙이 좋은지요. 아마 의지짜는 목사님들보다 다른 건 모르겠어. 성경도 많이 아시지만 요한계시록에 대해서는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나보다도 더 많이 아마 알으실 수 있어.
그리고 장로님이 날 칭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지. 목사님은요 어떻게 그렇게 그냥 강의를 들으시고 그 강의 내용을 잘 정리를 하는지 모르겠다고 늘 칭찬을 하더라고. 어제는 우리 장로님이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일가견을 가지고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가 이 말, 어쨌든 내가 우리 장로님을 칭찬해야 신앙이 좋고 아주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간절하고
아멘.
이렇게 내가 칭찬을 하면 그 칭찬을 들을 때 기분이 언제나 좋아. 왜 그래? 말이 영이 돼서 우리의 감정을 건드려.
아멘.
우리의 감정을 푸시하는 거야.
아멘.
근데 무당한테 갔더니 무당이 뭐라고 얘기야? 아, 그래 절대 남쪽으로 이사하지 마세요. 아, 이사 걸로 보니까 남쪽이네. 기름직해 좋아.
기름직해.
기분이 안 좋지. 그러면 안 하게 되겠지. 무당의 말이 거짓말이야 진짜 그래요. 거짓말이지. 귀신의 말인데 그 거짓말인데도 그것을 들으면 진짜같이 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절대 그런 건 귀담아 듣지 말아.
아멘.
가지도 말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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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말해서 아 이건 진짜 말이 아니구나. 그러면 야 사탄아 물러가면 아니 들을 때 그러면 시험 들지. 그럴 거 아니야. 이 양반아 내가 왜 사탄이요? 따지고 들 거 아니야. 그냥 못 듣게 말로다가 속으로 야 사탄아 따라갈지어다. 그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딱 물리쳐버려. 아멘.
아멘.
그럼 내 마음을 주장을 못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말은 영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진리의 영이요.
아멘.
아멘. 사람의 말은 영이 있지만 죽이고 살지는 못하잖아.
아멘.
귀신의 말은 죽이는 거지.
아멘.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마지막으로 뭐냐? 내 인생의 가이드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다?
내 인생의 가이드다.
가이드가 뭐요?
아멘.
멀리 안내하는 겨. 지옥으로 안내하는 거요? 천국으로 안내하는 거요? 천국으로. 여러분들의 영혼을 천국으로 안내하는 안내자야.
아멘.
자, 시편 119편 105절. 자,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여러분들이 천국 가는 길에, 근데 문제는 지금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운 때라고 그랬지.
아멘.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운 때라고 그랬지.
아멘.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그랬지.
아멘.
지금 영적 어두움 시대라고 그랬지.
아멘.
아멘. 열 처녀가 금과 기름을 준비하는 그와 같은 영적 캄캄함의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오나팔 시대라고 그랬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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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서 떨어진 별 하나가 무저갱 열쇠를 받아서 무저갱을 여니까 무저갱에서 나오는 연기가 화덕에서 나오는 연기가 같이 해를 가리고, 해는 진리지.
아멘. 아멘.
공기를 가렸다고 그랬지. 공기는 사상이지. 세상의 사상을 가렸지.
분간이 안 되는 거지.
아멘.
분별력을 상실했지.
아멘.
옳고 그른 것이 분간이 안 되는 거지.
아멘.
이 같은 영적인 캄캄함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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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등불이래.
아멘.
여러분들을 얼리 천국으로 안내하는 등불이라는 거예요.
아멘.
뭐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묵상해야.
아멘. 아멘.
말씀을 묵상해야. 묵상이라는 말이 뭐예요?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거예요. 한 번 생각하고 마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아멘. 아멘.
알고 믿어서 아멘 하는 건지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아멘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멘.
진짜 아멘이요.
아멘.
진짜 아멘이요. 묵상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소가 여물을 먹고 되새김질하지.
아멘.
우리가 내시지.
아멘.
그 여물을 먹고 되새김질을 해야. 첫 번째, 두 번째, 셋째, 넷째까지 이제 소화를 해서 남기잖아. 그러면 소화된 여물이 묵상을 통해서 되새김질을 통해서 소화가 된 그 여물이 소한테 뭐를 줘? 피가 되고 살이 되지. 그래서 건강을 주지.
아멘.
맞지?
아멘.
묵상이라는 말이 되새김질이라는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 영혼의 양식으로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믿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아멘. 한번 그런 걸로 끝나지 말고 콩나물 시루에 물은 주면은 우리 양 권사님은 잘하시지. 요새 젊은이들은 몰라. 콩나물 안 키워봐서. 콩나물 시루에 물을 줘봐. 그러면 금방 빠져요.
아멘.
그러면 또 잠시 후에 또 줘. 밖에 나가서 일하고 또 와서 또 줘요. 근데 주인 양반이 게을러 터져가지고 물을 안 주는 콩나물을 어떤 줄 알아요? 대번 알아봐. 실뿌리가 엉겨가지고 말이야. 먹는데 아주 고역이요. 근데 물을 주인 양반이 부지런해가지고 물을 자주 준 콩나물은 실뿌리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 그래서 실뿌리를 뿌리를 보면은 주인 양반이 부지런한지 게으른지 대번 알아. 아멘. 어쨌든 물을 줘서 한번 빠지면 빠져도 또 물 주고 또 주고 물 주는 줄 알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잊어. 집에 가서 또 묵상해.
아멘.
또 묵상해.
아멘.
일주일간 묵상해. 오늘 말씀을.
아멘.
며칠간?
일주일.
일주일간 생각하고 또 생각하란 말이요.
아멘.
그러면 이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되면은 마지막 세 번째 뭐냐면 여러분들의 삶에 보장한 약속이 있어요. 뭐냐? 4, 3절에 보니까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아멘. 한마디로 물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물질로 마르지 않고 은혜도 마르지 않고 성령의 은혜도 마르지 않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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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뭐가 마르지 않아?
성령의
성령의 은혜가 가물지 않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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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도 마르지 않아.
아멘.
건강도 마르지 아니하고
아멘.
물가에 심겨 나무 가뭄 타는 거 봤어? 한마디로 여러분들의 삶이 가뭄이 없야.
아멘.
2020년 한 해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오늘 이제 그래서 첫 번째 그 기도, 왜냐하면 설교가 좀 조금 양이 좀 있는 것 같아 오늘. 왜냐 오늘 설 명일 지나고서 우리 집사님들 복 받으라고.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삶 속에 가물지를 않는데 물질로 가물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물가에 심겨진 나무같이 여러분들의 삶이 물된 동산같이 윤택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건강도 회복되고, 아멘. 사업도 잘 되고,
아멘.
그리고 형통하대. 형통은 장애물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것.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 이사야 44장 18절을 통해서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마, 이쪽 일을 생각하지 말고 내가 새 일을 행하는 걸 보라 그랬지? 그 새 일이 뭐라 그랬지? 새 일이 뭐예요? 주님이 여러분들 통해서 2020년 한 해 새 일을 역사하신대. 두 가지지. 또 할렐루야.
아멘.
광야의 길을 내신대요.
아멘.
광야는 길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광야 같은 우리 신성욱 집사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앞서가서 길을 내신대야.
아멘.
그러면 불편이야, 가기가 좋아?
가기가 좋아요.
형통하겠지? 모든 장애물을 다 제거하더라고. 한마디로 2020년 한 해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험한 것을 평지가 되게 하시고 장애물을 제거해서 마음만 먹어도 이루어지고 생각만 해도 응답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 하여튼 걸려 넘어질 만한 불편한 거 하나님께서 다 옮겨주신다는 거예요. 형통이 막 장애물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장애물이 없대야. 아멘. 얼마나 2020년 이 말씀을 믿으면은 하나님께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죠? 우리 올해 여러분들 어린 영아에서부터 장년 미래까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진짜 험한 것이 평지가 되고, 다 같이 내 삶에 험한 것이 평지가 되고 흉악의 결박이 끊어지고 눈물이 깨어지고 세배장이 꺾어지고 병마가 떠나가고 가문에 흐르는 가난과 저주의 사슬이 끊어지고 할렐루야. 지출 구역도 막아주시고 환난을 면케하사 걱정과 근심이 없게 하시고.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았더니 아멘. 악을 버리고 죄를 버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믿음으로 살았더니 물가에 심겨진 나무같이 무성한 나무가 되고 아멘. 형통케 하신다. 막힘이 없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 믿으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정말 믿음의 증거로 역사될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간절하게 주님의 성호를 간절히 부르시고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정말 내가 물가에 심겨진 나무같이 그저 말씀을 묵상하며 살게 도와달라고. 말씀이 다 같이 말씀에 체질되고 순종에 체질되게 해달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거예요. 아멘.